구멍이 뚫려 있는 이유가 있었군요.
그렇죠.
예.
그런데 그 뼈가 구멍이 튼튼해야 되는데
키워드입니다. 아, 그렇죠. 이거부터 가야죠. 골다공증이란 먼저 예.
골다공증 말 그대로만 따지게 되면 뼈 안에 구멍이 많은 병이라는 뜻인데요.
음.
우리 인체는 뼈가 있어야지 움직일 수가 있는데 그 뼈는 콘크리트처럼 안에가 꽉 막혀 있지 않습니다.
그렇죠.
뼈가 안에가 비어 있어야지 뼈가 가볍고, 그게 비어 있어야지 뼈 안에서 골수세포가 백혈구, 적혈구를 만들어내고 기능을 할 수가 있는데요.
음, 그 구멍이 뚫려 있는 이유가 있었군요.
그렇죠.
예.
그런데 그 뼈가 구멍이 튼튼해야 되는데 구멍구멍 사이에 있는 기둥이 너무 약해지고 구멍이 너무 커지게 되면 조그만 충격에도 쉽사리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.
네. 예. 오. 어, 그런데 보니까 남성보다 여성 비율이 좀 많더라고요.
우리 여성분들은 출산이라고 하는 거룩한 일을 하시게 되는데 그 출산, <laughs> 아, 맞습니다.
음, 그렇죠. 또 새아이의 또 아버지시잖아요. 네.
그 출산이라는 거룩한 일이 우리 어머니들한테 미치는 영향이 많으신 것 같아요.
음,
그리고 여성들이 폐경을 하게 되면 뼈가 더 약해지게 되는데 통계적으로 오십 세 이상의 여성분들 중에서 열 명 중에 세 명이 골다공증을 가지고 있습니다.
어, 비율이 상당히 높아요.
네, 그리고 동일 연령대의 남성들 경우에는 열한 명 중에 한 명 정도가 골다공증을 가지고 있습니다.
음, 아, 남성보다 여성 비율이 높고요.
네.
골다공증 골절이 또 잘 일어나는 부위가 따로 있네요.
골다공증이 위험한 이유는 뼈가 쉽사리 부러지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.
예.
골다공증에 의한 골절은 뭐 넘어지거나 조그만 충격에 떨어지거나 앉았다 일어날 때 허리를 삐긋하거나 침대에서 쿵 하고 떨어졌을 때 잘 부러지게 되는데, 특징적으로 손목, 그리고 척추, 그리고 고관절에 가장 잘 일어나게 됩니다.
음. 아,
그 중에 빈도가 가장 흔한 게 척추뼈의 골절이 가장 많고요.
오,
위험도가 가장 높은 거는 고관절의 골절이고, 고관절의 골절은 치료를 하지 않는 경우에는 일 년 안에 사망할 가능성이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.
예. 음. 아하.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골다공증이 위험하다는 거는 골절을 유발할 수 있고 또 그 중에서도 대퇴골 골절 같은 경우에는 사망까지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위험한 병이 될 수 있거든요.
맞습니다. 예, 맞습니다.
야, 진짜 소리 없이 무서운 병입니다.